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 가지고서 앞에서 씨름을 했길래 지금 이거 가지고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장로들의 유전, 전통 관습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지킬까, 참 좋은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따라갈 수 있을까, 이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람들이 헷갈려 하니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지킬 것이라. 근데요, 전통 관습법 그 자체가 본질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본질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면 되는데, 여기에 종교적 인본주의가 들어오니까, 자기 자랑이 들어오니까요, 말씀을 얼마나 잘 지킬까, 또 어떻게 하면 잘 못 지킬까, 이런 것들을 궁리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그거 묻지도 따지지도 아니하셨어. 그냥 내 말을 따르라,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도 간단하게 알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을 잘 섬기자고 법을 만들어요. 이렇게 하면 잘 섬기는 것이라고 인정하자. 이렇게 하면 더 잘 섬기는 것이라고 인정하자. 아니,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누가 평가하냐고. 사람들이요? 거기가 거긴데. 하나님이 보실 때 너 잘 섬기고 있다, 이거 하나님이 평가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판단하지 말아라. 심판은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른쪽 왼쪽을 나누겠냐고, 사람들이 양과 염소를 가리겠냐고. 하나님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비판하지 말아라, 판단하지 말아라. 왜 그러셨겠어요? 사람들이 무엇 가지고서 잘했네 못했네, 잘 지켰네 못 지켰네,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이만큼 잘 지켰으니까 내가 너보다 우월하다. 나는 하나도 안 틀리고 이걸 제대로 지켰으니까 나는 너보다 더 가져야 되겠다. 내가 이런 자리에 더 높이 있어야 되겠다. 이 자리를 더 오래 유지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게 사람의 탐심에서 시작된, 이게 진짜 미치고 팔딱지는 노릇이지, 이게. 여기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냐고요. 하나님께서 진짜 이 말씀을 주셨던 본질이 어디 있냐고요. 본질이 담겨지는 그릇은 시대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상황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이 본질이 바뀌어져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